저 근데 이거 꼭 류지 장면이에요.
아니요, 아닙니다.
어, 원래 저는 다른 장면 하려고 했는데
그러니까 아까랑 뭐 말이 다르네.
어, 하세요, 하세요.
이걸 하니까요.
네.
네.
그 미쓰코시 황실 하고 싶은데.
아, 예, 그러세요. 그, 그 가져오세요. 펜이랑 종이랑.
아, 그냥 의자에 앉겠습니다.
네. 예?
제가 하려던 거 할래. 아니요, 미쓰코시 황실 안 해요.
이 쪽이 <laughs> 모르겠어.
저 뭐, 뭐야, 뭐?
하고 싶은 거 다 해.
네. 그거 아니야.
남아있는 우리끼리.
뭐예요?
아, 그거 해, 그냥. 어, 그거 해. 어. 자, 거기가 아니고, 여기요, 여기.
아, 어디죠? 아, 2번이군요.
2번, 2번. 어, 2번.
미쓰코시 황실. 도쿄 시내 모르는 곳이 없어요.
자, 찍어주세요.
류지도 처음에는 저렇게 청년의 시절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이렇게 애쓰다가 이제 거기까지.
도쿄에서 요시다 류지.
3, 2, 1. 그만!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하시 원래 하시려던 것도 한번 하세요.
아 그래.
네, 원래 하시려던 거.
원래 원래 하려던 거는 연극을 시작해왔습니다.
네. 아쉬우니까. 네. 자, 포즈 딱 잡아주십시오.
네.
자. 잘생겼다. 아, 잘생겼어.
주인공을 찾았습니다.
3, 2, 1. 그만! 네, 그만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네. 조직 배우는 여기까지 하고. 어, 어, 어 준비가 됐군요. 아, 거기서? 네.
네네.
어디 장면이죠?
저는 이 힐을 처음 만나는 장면입니다.
아, 네. 시작하시죠.
이 옷을 입고 해서 좀 재밌지만 언제나 제 마음속에 남아있는 눈을 감고도 외울 수 있는 나는 개새끼로소이다.
네. 네. 찍어주십시오. 3, 2, 1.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기범 배우님은요?
아, 저는, 저는 마지막 장면 제일 좋아해서 사진 찍는 씬으로 진짜 사진을 찍어볼까요?
네. 좋습니다.
오.
좋아요.
이거 다시 들어주시고.
예.
네.
어, 내 책.
저는 낯을 가려가지고 혼자 찍는 거 못해요. 같이. 네. 아! 책. 어. 자.
네.
그것도 해주셔야 돼요.
그 최대한 껄렁하게 그 좀
네. 아. <laughs>
자, 5, 4, 3, 2, 1, 컷!
네, 여기까지.
네.
네.
자, 그러면은, 네, 가운데, 저 뒤에도 보시고, 네, 앞에도, 앞에.
가운데.
네, 보시고, 왼쪽! 왼쪽.
자, 오른쪽. 응.
안 아끼습니다.
너 그거 언제까지 메고 있을 거니?
안, 안 아끼습니다.
그러니까요. 계속 매시네요.
안 아끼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